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교재 26페이지 일과 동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1번에 일, 워크 해서 나오죠. 그래서 거기 바로 밑에 줄을 좀 그어주세요. 어떤 물체의 힘, 킬로그램을 가했을 때, 자, 힘, 킬로그램 포스인데 여기서 F가 생략됐죠. 가했을 때 물체가 움직인 거리 미터를 말한다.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로 나타낸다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이라는 거는 일. 자, 평상시에 우리가 일이라고 하면은 잡 요렇게 생각하죠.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 그런 개념하고 거의 비슷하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 기초열역학에서 말하는 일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거냐? 자, 일이라고 하면은요. 자, 우선 거기 설명대로 한번 되짚어 볼게요. 어떤 물체의 힘, 킬로그램. 자, 요게 뭐예요? 힘. 힘이라는 거는 킬로그램의 포스라고 했죠. 포스. 중력 가속도가 붙은 포스. 그래서 요 F라는 거는 제가 생략을 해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교재에는 생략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자, 요 힘. 그 전에 했던 진도 중에 요런 게 있었어요. 어떤 물체 1kg force가, 요게 중량이었죠. 힘이라고도 하고 중량이라고도 했어요. 어떤 면적, 요런 식으로 요렇게 어떤 면적, 요 밑에 면적이죠. 미터, 미터, 미터의 자승. 이 면적을 누르는 힘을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압력이라 했습니다. 압력. 그래서 압력이라 했고, 압력이라는 거는 킬로그램 force per 미터의 자승이었죠. 요 면적을 누르기 때문에. 요 면적을 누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압력이라 하고, 자, 그러면은 일이라는 건 뭐냐? 일. 자, 교재에서 설명하는 거는 힘, 킬로그램에다가, 요 킬로그램에다가 거리를 더해줬대요. 거리. 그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킬로그램 포스 곱하기 거리, 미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단위는 어떻게 된다? 킬로그램 포스의 미터가 되는데, 아, 그럼 압력은 누르는 거다. 그래서, 아, 압력은 알겠는데, 그럼 거리를 곱해준다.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이냐? 자, 요런 거죠. 어떤 물체가 요렇게 있다. 1kg force에 어떠한 물체가 있었어요. 근데 이 물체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힘일 뿐이에요. 중량일 뿐이라고. 중량일 뿐인데 이 녀석을 움직였어. 움직였어. 그래서 거리 1m를 움직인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 물체가 여기에 갖다 놓은 거예요.
요 녀석을 여기 갖다 놓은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일이라고 하는 거죠. 운반했다. 그죠? 우리가 뭐 짐 들어서 나르듯이 우리가 짐 들어 나르는 거를 일이라 하잖아요. 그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어떤 물체에다가 거리가 합해진 단위를 뭐라 한다? 1. 일이라 하고 킬로그램 포스의 메타라 하는구나. 그래서 포스는 생략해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1kg force를 1m 움직였을 때랑 1kg force를, 자, 똑같은 물체를 요렇게 2m를 움직여가지고 갖다 놨다 라고 했을 때 어떤 게 일을 많이 했냐 라고 물어보면은 3살짜리 아이도 알겠죠. 그죠? 이 녀석이 왠지 많이 했을 것 같잖아. 왜? 2m 움직였으니까 더 힘들잖아요. 1m 움직이는 것보다 저 멀리 갖다 놓는 게 당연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게 일이 되는 거야. 일. 왜? 일이라는 거는 비교할 수가 있거든. 일을 많이 했니? 적게 했니? 야, 니 오늘 일 많이 했어? 그럼 퇴근해. 니 일 덜 했네? 남아서 야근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의 요 첫 번째 과정에서의 일량은 1kg force의 메타. 왜? 1m니까. 그럼 두 번째 과정의 일량은 2m니까 1kg force 곱하기 2니까 2kg force의 메타다. 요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녀석들을 우리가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힘에다가 거리를 더해준 값, 거리를 더해준 값. 그게 곱하기로 들어가죠. 그래서 어떤 힘에다가 거리를 곱해준 값. 이 녀석이 일이라는 거예요. 1. 자, 그러면 일이라는 것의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다 라는 것까지 좀 알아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일이라는 거는 힘에다가 곱하기 거리를 한 값이다 해서 교재에 나오는 부분이죠. 그 단위를 꼭 좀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줄의 실험 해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줄은 1843년 열과 역학적인 일 사이의 정량적인 관계를 정밀하게 측정하여 발표하였다. 이 실험 내용은 물이 든 수조 속에 회전 날개를 설치하고 여기에 도르래를 설치한 추를 매달아 추의 무게에 의해 도르래를 잡아당겨 회전자를 회전시키고 이때 수조 속 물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측정하였다. 발생 열량은 열량은 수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차에 의해 구하게 되며, 자, 이게 뭡니까? 열량 Q는 수량 G 곱하기 비열 C 곱하기 온도차 델타 T. Q는 GC 델타 T에 의해서 구한다 라는 거죠. 구했더니 이를 위해 온도계를 삽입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 실험에 의해 그 뒤에부터 줄을 그어주세요. 중량 1kg force를 1m 움직일 때 발생되는 열량의 값은 427분의 1 칼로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자, 이겁니다! 라고 제가 말을 하면은 그냥 책만 보고 공부하는 게 낫죠. 네. 그래서 요 긴 설명이 도대체 무슨 설명인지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옛날에 줄이라는 사람이 실험을 한 거예요. 이렇게 수조를 만들어 가지고 수조 안에는 당연히 물이 차 있겠죠. 물이 차 있고 여기다가 뭐를 설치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회전차를 설치해요. 물레방아 같은 것들, 회전차. 돌아가면 요게 돌아가면은 물을 회전시킬 수 있는 회전차. 그래서 요거 요렇게 뭐 돌아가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뭐를 설치한다. 요렇게 해가지고 추를 요렇게 설치하죠. 추를 도르래에 의해서 작동될 수 있게. 자, 요렇게 추. 그래서 추를 설치하고, 그러면 추 무게에 따라서 이 추가 무거울수록 쭉 내려갈 거 아니에요. 쭉 내려가면 어떡해? 요 회전 바퀴가 돈다고. 추가 내려가면서. 그럼 돌면은 당연히 요 회전차가 돌아가겠죠. 회전차가 돌아간다. 즉 일을 한다. 그죠? 요 회전차가 일을 했을 때 어떻게? 물에 회전차에 마찰열이 생기겠죠. 마찰열. 물이 계속 도니까 마찰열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거운 추가 움직일 때 요 회전차가 일을 한다고. 이 녀석이 일을 한 거야. 회전차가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수조 안에 물의 온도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온도가 올라갔다. 그건 어떻게 측정했는데? 여기다가 온도계를 달아가지고. 그래서 줄이라는 사람이 이 일의 열당량을 찾아낸 거예요. 회전차가 일을 했을 때 얼마만큼의 열량이 발생하느냐, 얼마만큼의 열량이 발생하느냐. 그거를 발견한 사람이 누구? 줄이라고도 하고 뭐 주울 이렇게라고도 하고, 그죠? 그래서 줄이라는 사람이 줄의 법칙을 발견한 겁니다. 줄의 법칙. 줄의 법칙이 뭐다? 요 일의 열당량에 대한 거죠. 일의 열당량. 일과 열과의 관계. 그래서 줄이라는 사람이 알아내 보니 일의 열당량은 427분의 1 킬로 칼로리 per 킬로그램 미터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추가 1kg force일 때, 추가 1kg force일 때 427 킬로 칼로리의 열량이 발생하더라 라는 거예요.
그럼 추가 1kg. 그럼 추가 무거워질수록 열량이 더 많이 발생하겠죠. 근데 어떻게? 1kg당 427kcal의 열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2kg이면 곱하기 2 해주면 되죠. 그게 뭐다? 일의 열당량인 거예요. 추 1kg이 할 수 있는 열량, 일을 했을 때 발생한 열량 427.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줄이라는 사람이 발견한 이 법칙을 이제는 알아야 되겠죠. 줄이라는 분이 발견해낸 이 법칙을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해하고 끝난 거예요. 수레가 돌 때 수조 속에 물이 온도가 올라간다. 그 말은 즉 일을 했을 때 온도가 올라가는구나. 그럼 일의 열당량. 그래서 그 밑에 봅니다. 일의 열당량 A와 열의 열당량 J라고 나옵니다. 일의 열당량 <clears throat> A와 일의, 아니 반대죠. 열의 일당량 J라고 했을 때 요 녀석은 줄이 아니에요. 요 녀석은 줄이 아니고 그냥 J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열의 일당량은 J로 표시한다. 이게 답니다. 줄은 단위죠. 줄이란 건 또 따로 있고. 그럼 일의 열당량은 얼마냐? 일의 열당량은 427 분의 1. 그죠? 단위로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의 미터. 왜? 킬로그램 미터가 요게 1이었잖아요. 1. 킬로칼로리가 뭐였어요? 열량. 그죠? 열량. 열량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열의 일당량은 얼마냐? 열의 일당량. 얘는 그냥 427 킬로그램 미터 per 킬로 칼로리다. 이렇게 돼 있죠. 초판에는 요 단위가 거꾸로 돼 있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요거는 단위 좀 고쳐주세요. 만약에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미터라고 돼 있는 분들은 지워주시고 요 단위를 써주셔야 됩니다. 킬로그램 미터 per 킬로칼로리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렇게 수정을 해주셨으면 다시 봅니다. 그래서 일의 열당량이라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추 1kg 추가 추 1kg이 일을 했을 때 발생한 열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즉 추를 빼버릴까요? 헷갈리니까. 즉 일을 할 때 발생되는 열량을 우리가 일의 열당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전에 추 1kg이 일했을 때, 회전차가 그만큼 일을 했을 때 열량이 427kcal가 발생했잖아요. 그 말이에요. 일을 할 때 발생되는 열량, 일의 열당량. 그럼 열의 일당량은 반대겠죠. 열의 일당량. 열을 이용해서 교재에 있는 대로 할게요. 열량이 있을 때 이 열량으로 할 수 있는 일의 양. 열량이 있을 때 이 열량으로 할 수 있는 일의 양. 가장 대표적인 건 뭐예요? <clears throat> 증기기관차. 증기기관차라던가 뭐 증기선, 배죠, 배. 요런 것들. 증기기관차 뭐예요? 불을 떼가지고 칙칙폭폭 칙칙폭폭 가잖아요. 불을 떼서 일을 한다고. 그리고 증기선도 똑같죠? 보일러 떼가지고 배가 움직이잖아요. 보일러의 열량에 의해서 배가 일을 하는 거예요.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리가 붙잖아. 자, 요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일의 열당량, 열의 일당량. 427분의 1 kcal per kg 미터. 그리고 열의 일당량은 그냥 뒤집어 주신 거예요. 뒤집어. 왜? 분의 1이 생략돼 있잖아요. 1분의 427. 요거 뒤집은 거죠? 요거 뒤집은 거. 열의 일당량. 당연히 반대니까. 요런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놈하고 요놈하고는 요 값 있죠? 요거 427kg 미터 per 킬로칼로리, 그리고 427분의 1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미터. 요 값을 좀 외워주셔야 돼요. 요 두 가지 값. 일의 열당량의 값, 열의 일당량의 값. 요 값만 좀 외워주시면 돼요. 근데 외우실 때 어떻게 외우냐? 무작정 분의 1, 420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자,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일의 열당량이죠. 일의 열당량. 자, 일의 열당량이에요. 그럼 일의 열당량 순서대로 일의 열당량. 오, 쉽다. 그죠? 1 그리고 열당량. 그리고 단위는 제가 항상 뭐라고 했어요? 뒤에서 앞으로 읽으라고 했죠. 1kg 미터의 열당량 킬로칼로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게 외우실 수 있어요. 일의 열당량 1 나누기 427. 그리고 일의 열당량이니까 킬로그램 미터가 뒤에 가고 킬로칼로리가 앞에 오는 겁니다. 단위는 항상 뒤에서 앞으로 읽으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요 녀석도 요거는 1이 뒤쪽에 가 있죠. 그래서 열의 일당량. 그러면 427이 열량이라 했으니까 열의 일당량 1이 뒤에 가 있다고요. 1이 뒤쪽에. 얘는 1이 앞쪽에 와 있고. 그리고 단위는 어떻게? 열의 일당량. 당연히 열량이 뒤에 가겠지. 단위는 제가 뒤에서 읽으라 했으니까. 킬로칼로리가 뒤에 가 있죠. 열의 일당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외우실 때 이렇게 외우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일에 대해서는 일의 할당량과 열의 할당량을 확실하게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뭐를? 요 수치값과 단위를 꼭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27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7페이지에 동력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